리더에게 후회라는 건요, 감추어야 하는 약점이 아니라 조직의 신뢰를 높이는 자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때 중요한 게 있는데요. 바로 취약성과 취약점을 구분하는 겁니다. 취약성은요, 리더가 사람 냄새 나는 순간입니다. 세종이 후회한다 라고 말했을 때 신하들은 그걸 무능하다라고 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 뒤에는 늘 그래서 이렇게 바꾸겠다가 따라왔기 때문이죠. 반대로 취약점은요, 의도치 않게 리더십을 깎아내리는 약점입니다. 책임을 미루거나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모습이 그렇죠. 세종의 고백은 취약성이었기에 오히려 신뢰를 남겼습니다. 후회를 인정하면서 동시에 행동을 바꿨으니까요. 취약성을 잘 쓰면 팀은 리더와 더 가까워집니다. 나는 이건 더 잘할 수 있어 라고 인정하는 순간 사람들은 안심하고 실수를 공유하게 되죠. 처벌보다 개선이 먼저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받은 거죠. 그리고요, 신뢰가 깊어집니다. 리더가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면 사람들은 투명하다고 느끼고 마음의 거리를 좁힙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자리가 학습의 장이 되죠. 실패가 그냥 실패로 끝나지 않고 다음을 위한 재료가 되는 겁니다.